광수대 박강윤이라고 자네도 한 번쯤 들어봤을 거야.
경찰 뒤를 캐라는 말씀이십니까?
최민재는 내 조언으로 한다.
돈을 그렇게 막 받아도 되는 겁니까?
위에서 나오는 거니까 부담스러워할 거 없어. 일만 열심히 하면 돼.
원칙을 지켜서 할 수 있는 걸 찾아야지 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죠?
내가 하는 일 막으면 그건 내 손에 죽어도 된다는 뜻이야. 범죄 추적은 위법이 될 수 없다. 어떤 경우, 어떤 방식도.
반장님, 제가 막습니다.
할 수 있으면 해보시든가. 진짜 경찰이 되는 것과 비겁한 관료가 되는 것 선택해야 될 때가 올 거다.
전 경찰의 사명을 따르겠습니다.